안녕하세요. 초미공입니다. 오늘은 목도리를 떠볼 건데요. 이 실 한 벌로 완성할 수 있는 너음 목도리를 떠볼 거예요. 고리가 있어서 여밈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실은 100% 울실로 저처럼 알레르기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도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용량이 나오고요. 45g. 그 다음에 권장하는 바늘 호수가 나오죠. 여기 보면 5.5에서 6mm 바늘을 권장을 하는데 오늘 사용할 바늘은 대바늘이고요. 그 다음에 6mm를 저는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줄바늘 이렇게 하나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뜨는 목도리는 변형 고무뜨기로 뜰 건데요. 신축성이 있는 그런 뜨기이고, 그리고 이 변형 고무뜨기는 3개의 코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이 처음에 코수를 잡아줄 때 3의 배수로 잡아주시는 건데, 저는 15코를 잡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실이 두껍다 그럴 때는 12코 정도 잡아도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이 실의 두께가 지금 한 2.5에서 한 3mm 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6코 6mm 바늘로 쓸 때 바로 지금 15코를 잡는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코 잡을 때 이 끝실을 한 50cm 정도 이렇게 여유 있게 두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 50cm 되는 지점을 이렇게 잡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실을 두 가닥을 다 잡은 다음에 왼손으로 이 실에다가 검지하고 엄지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이제 바늘 하나로 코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왼쪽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실을 이렇게 걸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서 사이로 쭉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을 빼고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코를 만들어 주세요. 첫 코를 이렇게. 첫 코 한 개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실을 벌려 가지고 이렇게 꺾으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왼쪽에 걸고 오른쪽에 걸고 쭉 잡아당기는 거예요. 다시 실을 이렇게 꺾어서 왼쪽 오른쪽 쭉 이렇게 해서 코를 15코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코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왼쪽 오른쪽 걸고 쭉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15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15코를 만들어 줬고요. 이제 이 오른쪽에 이 바늘로 이제 떠나갈 거예요. 그래서 변형 고무뜨기를 뜰 건데, 변형 고무뜨기는 세 개가 이렇게 한 묶음이라고 했잖아요. 한 세트. 그래서 첫 코는 안뜨기로 빼고 두 코를 모아서 한꺼번에 겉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근데 일반 고무뜨기는 실을 안뜨기 할 때는 앞으로, 겉뜨기 할 때는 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돌려주면서 해줘야 되는데요. 변형 고무뜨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자, 우선 처음에는 안뜨기를 그냥 빼줘야 되는데, 안뜨기라는 것은 이 왼쪽에 있는 바늘보다 안쪽에 바늘이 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렇게 첫 코 요렇게 오는 게 안뜨기예요. 그래서 첫 코는 이렇게 안뜨기로 그냥 빼주세요. 뜨지 말고. 자, 이거 잡아당기면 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겉뜨기를 떠야 되는데 이 실이 그대로 이렇게 앞에 있어야 돼요. 뒤로 넘어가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앞으로 그대로 두고 이 두 코, 하나, 둘, 두 코죠. 지금 하나, 둘, 두 코 밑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이 바늘 뒤쪽으로 이렇게 X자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처음 코라서 뻑뻑한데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실 있죠? 얘를 갖다가 이렇게 교차해 가지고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바늘에 한 바퀴 이렇게 돌아가면서 X자가 되죠. 그러면서 자동으로 코가 하나 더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이쪽에도 세 코가 생겼죠? 즉 이렇게 교차되면서 코가 하나 자동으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코가 모자라게, 아니 그러니까 줄어들지 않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방법이에요. 이제 첫 번째 어떻게 했냐면, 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실이 뒤에가 있죠. 이제 그러면 이제 처음에 안뜨기를 그냥 빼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겉뜨기 두 개를 이렇게 떴으면 반드시 이 실이 이렇게 다시 앞으로 와 있어야 돼요. 요거 하나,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앞으로 다시 빼준다는 거. 자, 다시 이제 안뜨기 그대로 빼주는 거였죠. 이렇게 실을 안뜨기로 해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실이 이렇게 앞으로 지금 와 있잖아요. 두 코를 한꺼번에 겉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이 앞에 있는 실을 오른쪽 바늘에 걸어주는 거죠. 이 앞에 있는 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두 개 코는 그대로 빼주는 거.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면 여기서 이렇게 코가 X자로 이렇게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상관없어요. 어쨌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개수만 맞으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실을 방향 전환을 해서 앞으로 갖다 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안뜨기 그대로 해서 빼준다고 그랬죠? 빼고 두 개의 코 겉뜨기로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의, 이게 실이 하나, 두 개예요. 하나, 둘, 둘 밑으로 이렇게 X자로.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실을 오른쪽 바늘에 이렇게 걸어서 빼주는 거예요. 빼주고 왼쪽에 있는 두 코는 그대로 빼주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반드시 이 실을 앞으로 이렇게 가져와야 된다고 그랬죠? 다시 해볼게요. 그냥 안뜨기로 빼주고 두 개의 코 밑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앞에 있는 실을 오른쪽 바늘에 이렇게 걸어서 그대로 빼주고 왼쪽에 있는 코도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반드시 실을 앞으로 다시 돌리고. 자, 마지막 세트죠? 안뜨기로 빼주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코 밑에 넣어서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실을 오른쪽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확인해 봐야 될 게 코의 개수가 15개가 그대로 맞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죠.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지금 X자로 이렇게 교차되어 있어서 이렇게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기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이렇게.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는 것도 있다고 했으니까요. 얘네들도 각각 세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코 맞죠? 그래서 변형 고무뜨기라는 것은 겉뜨기 할 때 두 개의 코를 한꺼번에 해주는 건데, 그때 실의 방향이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에 있는 상태에서 겉뜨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 바늘에 걸릴 때 X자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오른쪽에 코가 하나 더 생겨서 코가 모자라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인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다음도 똑같이 이제 계속 떠주시는 거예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우선 이렇게 실이 앞쪽에 있는 상태에서 안뜨기로 빼준다고 그랬죠? 이렇게 빼주고 그대로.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코 있죠? 두 개의 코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 앞에 있는 실을 이렇게 오른쪽 바늘에 걸어 가지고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왼쪽에 있는 이 두 개의 코도 이렇게 그냥 그대로 빼주는 거. 그 다음에 반드시 이 실을 앞으로 이렇게 당겨줘야 돼요. 앞으로 와 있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떠주시면 돼요. 자, 처음에 뜰 때는 이게 무슨 무늬가 나올까 싶은데요. 제가 지금 여기 한 3cm 높이 정도 될까요? 이게 떠도 이제 무늬가 벌써 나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볼록볼록 나오고 여기 사이사이는 이렇게 쏙쏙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두께로 보면 좀 도톰하게 이렇게 그 표현이 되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이 실 끝이 남은 게 자꾸 여기 뜰 때 걸리적거리면 저처럼 이렇게 그냥 리본으로 우선 묶어 놓으시면 돼요. 자, 요렇게 세 개의 코가 한 세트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세 개씩 묶어서. 자, 근데 잘 보면요. 제가 여기 보면 안뜨기로 빼야 될 코에는 이 밑에 이렇게 받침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겉뜨기 두 개의 코에는 이렇게 그냥 요 밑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요거 표시가 다 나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요거 안뜨기로 빼고, 요거 없는 거 두 개는 겉뜨기 그냥 한 번에 뜨고, 요거 안뜨기로 빼고 그 옆에 또 두 개 아무것도 없는 거는 모아서 그냥 한꺼번에 겉뜨기로 뜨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한 번만 이제 설명을 할게요. 이 실이 이렇게 앞으로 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맨 처음 코는 어떻게 한다고요? 안뜨기로 이렇게 그냥 빼주라고 그랬죠? 빼주고 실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두 개의 코, 요거는 X가 되어 있어도 되고 나란히 있어도 상관없어요. 무조건 그냥 두 개의 코 밑으로만 이렇게 뒤쪽으로 X자로 넣으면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실을 요거를 주의하셔야 돼요. 요거 주의 안 하면 코가 개수가 틀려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앞에 있는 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두 개의 코는 그대로 왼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쑥 빼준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뒤에 있던 코를 다시, 아니, 바늘, 아니, 뒤에 있던 실을 다시 앞으로 이렇게 돌려야 된다고 그랬죠. 여기까지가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 떠나가시면 돼요.
다시 돌리고 빼주고 다시 돌리고 이렇게 해서 계속 쭉 떠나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 쭉 떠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 변형 고무뜨기 마지막 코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코를 이렇게 떴어요. 자, 뜨면 실이 이렇게 있죠. 보통 요렇게. 근데 지금 이게 줄바늘이잖아요. 그래서 뜨다 보면 바늘을 먼저 돌려주면 이 실이 꼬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실이 보통은 이렇게 오른쪽에다 놓고 뜨죠. 이렇게 실이 이렇게 앞에 걸려 있으면 이 실을 먼저 넘겨주세요. 이렇게 뒤로. 네, 이렇게 실을 뒤로 넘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방향을, 편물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제 이 실이 줄바늘에 걸리지 않게 뜨실 수가 있어요. 저는 맨 처음에 계속 바늘을 먼저 돌리고 실을 나중에 돌리다 보니까 자꾸 이 줄에 이 실이 자꾸 꼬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실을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늘을 돌려주면 실하고 바늘하고 이렇게 걸리지 않게 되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만큼 지금 48cm 정도를 떴어요. 제가 그 줄자를 재보니까 지난번에 한번 떠봤을 때는 그게 한 52cm 정도 떴었거든요. 근데 고리에서 밑으로 좀 많이 내려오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조금 더 짧게 뜰 거라서 한 48cm 정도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목에 한번 이렇게 둘러보시고 길이는 조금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길게 하시면은 실 한 벌로 뜨실 수 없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저 이렇게 변형 고무뜨기 뜨는 부분 다 뜨고 나서 실이 이만큼이나 남았어요. 그래서 여유 있게 뜨실 수가 있고, 이제는 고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고리를 만드는 방법은 한 코 고무뜨기로 떠줄 거거든요. 그냥 메리야스 뜨기 같은 걸로 해도 되는데 아무래도 신축성이 있는 고무뜨기로 저는 계속 떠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고리 한 코 고무뜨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리 부분 뜰 건데요. 고리 부분 뜨기 전에 이 변형 고무뜨기로 뜨는 이 목둘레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를 뜨다 보면 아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더욱더 그럴 수 있는데요. 잘못돼서 부득이하게 풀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잘못된 부분까지는 일단 풀어야겠죠. 자, 푸른 다음에 다시 그 대바늘에 코 줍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동영상을 올려놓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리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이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리 부분 뜨는 방법은 지금 제가 이렇게 한 코 고무뜨기로 뜰 건데요. 한 코 고무뜨기는 겉뜨기하고 안뜨기를 한 번씩 번갈아서 뜨는 게 바로 한 코 고무뜨기예요. 그래서 변형 고무뜨기하고는 살짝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실의 방향이 좀 중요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단순하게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 우선 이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런 식으로 뜰 거예요. 그래서 먼저 겉뜨기 뜨는 방법이에요. 바늘을 이 코 아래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밑으로 나가는 거예요. 왼쪽보다 바깥쪽으로, 뒤쪽으로. 이게 바로 겉뜨기. 자, 그 다음에 실을 이렇게 잡아서 실은 무조건 오른쪽 바늘에 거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걸어서 빼주는 거예요. 여기 검지 있죠? 검지로 이 바늘 끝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럼 이쪽에 코가 걸리죠? 그러면서 얘도 빼줘야 돼요. 여기에 왼쪽에 있던 코도. 왜냐면 오른쪽으로 이제 넘어가니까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뜨기를 떠야 돼요. 안뜨기 뜰 때 이 실 있죠? 이 실이 이렇게 가운데로 해서 앞으로 와 있어야 돼요. 요거를 자꾸 빠뜨리셔 갖고 좀 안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해놓고 이번에는 방향을 다르게, 안뜨기는 이 오른쪽 바늘을 얘보다 앞으로, 내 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실 있죠? 이 실을 무조건 오른쪽 바늘에 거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걸어서 이 왼쪽에 있는 엄지손가락으로 이 바늘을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뒤쪽으로 나가면서 여기에 이렇게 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안뜨기거든요. 그러면서 얘 있죠? 얘는 자동으로 이렇게 빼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실은 다시 이제 겉뜨기 할 차례니까 실이 다시 이제 뒤로 가야 돼요. 이렇게 넘겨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겉뜨기 하는 거예요. 아까 겉뜨기 이렇게 방향 나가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실을 이렇게 감아서 여기 검지로 이렇게 눌러서 빼주고 왼쪽에 있던 걸려있는 실도 이렇게 빼주고, 이게 겉뜨기. 안뜨기는 다시 실을 앞으로 돌려서 이렇게 놓고 이번에는 이 왼쪽보다 앞으로 오게 이렇게 앞으로 X자가 되게 이렇게 놓고 이 실을 오른쪽 바늘에 이렇게 걸어서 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늘을 눌러주면서 뒤로 빼주는 거. 그러면서 이 실은 이렇게 같이 빼줘야 된다 그랬죠? 이게 안뜨기. 다시 겉뜨기 뜨려면 다시 뒤로. 자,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15번째 코까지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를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15번째까지 떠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돌려줘 보세요. 이렇게 뒷면을 봐야 돼요. 자, 뒷면에서 처음에 체크하셔야 될 게 바로 잘 됐는지 안 됐는지예요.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뭐죠? 이렇게 받치는 거 이렇게 요거 있죠? 요게 이렇게 건너뛰면서 있어야 돼요. 즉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했기 때문에 이게 하나씩 건너뛸 때마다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게 두 개가 붙어 있다, 이 모양이 여기 바로 옆에도 있다 그러면은 지금 잘 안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으로 번갈아서 이렇게 들어갔는지 한 칸씩 건너뛰고 됐는지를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까는 겉뜨기 먼저 했죠. 반대로 이번에는 안뜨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첫 코 있죠. 여기 보면 받침이 이렇게 밑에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는 안뜨기를 한다는 뜻이니까 안뜨기 해주는 거예요. 그 옆에는 일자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죠. 없죠, 밑에. 얘는 겉뜨기를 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모양이 있으니까 안뜨기, 얘는 일자니까 겉뜨기, 이렇게 요 표시로 하시면 돼요. 헷갈리시면. 자, 그럼 이제 안뜨기 뜨는 거예요. 안뜨기는 바늘을 이렇게 앞쪽으로, 그죠? 놓고 얘를 오른쪽 실에, 오른쪽 바늘에 걸어주는 거라고 그랬죠? 이렇게 해서 뒤로 밀어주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빼줘야 되죠. 그 다음에 겉뜨기 할 때는 다시 실을 뒤로 이렇게 돌리고 앞에서 뒤로 이렇게. 자, 다시 안뜨기 해야 되니까 앞으로 실을 감고 뒤로 밀고 빼주고 다시 겉뜨기 뒤로. 그래서 이렇게 또 겉뜨기 안뜨기를 반복을 해주시면 이게 한 코 고무뜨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똑같이. 그래서 끝까지 뜨고 그 뒤에는 또 이제 반대로 겉뜨기부터 뜨고 그 다음 단은 또 안뜨기부터 뜨고. 자, 그래서 헷갈릴 때는 이 밑에 모양 받치고 있는 거 있으면 안뜨기로 뜨라는 뜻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고리 모양 반으로 나중에 접을 거니까 좀 여유 있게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계속 한 코 고무뜨기로 쭉 떴고요. 지금 길이를 재보니까 한 10cm, 11cm, 여기 코 있는 데까지는 한 12cm 정도가 돼요. 요 정도만 뜨시면 되고요. 왜냐면 이거 고리 만들 때 이제 이걸 이렇게 반으로 접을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 고리 폭이 얘보다 이 폭보다 넓으면은 별로 안 이쁘겠죠. 살짝 좁은 게 나으니까 저는 요 정도만 우선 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코를 이제 코막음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대바늘 뜨기 코막음 하는 방법이에요.
자, 우선 겉뜨기로 뜨면서 코막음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겉뜨기 바깥쪽으로 나가서 당겨서 이렇게 겉뜨기를 떠주세요. 하나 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도 좀 당겨서 겉뜨기로 떠주세요. 자, 그러면 오른쪽 바늘에 이렇게 코가 두 개 걸리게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뒤에 있는 첫 번째 코 있죠? 얘를 잡아서 앞에 코로 앞으로 끌고 이렇게 교차해 주는 거예요. 덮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 코 하나만 남게 돼요. 그 다음에 다시 또 겉뜨기로 이렇게 떠주세요. 자, 그러면 또 여기 두 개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또 이 첫 번째 코로 여기 있는 코를 이렇게 덮어주세요. 이렇게 교차시켜 갖고. 그래서 이렇게. 자, 그럼 또 하나 남죠. 그래서 모두 15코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식으로 코막음을 해주면 마지막에 바늘에 하나가 걸리게 되죠. 자, 그러면 바늘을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실은 한 30cm 정도, 3, 40cm 정도 이렇게 여유있게 주세요. 그 다음에 잘라주세요. 자, 자르고요. 이 실은 이 고리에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아니면 뭐 돗바늘에 먼저 끼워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사이에다가 끼워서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래서 매듭을 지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코막음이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끝실은 돗바늘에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여기 연결을 하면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변형 고무뜨기나 고무뜨기는 앞뒤로 무늬가 같아요. 그러니까 좀 예쁘게 떠진 쪽을 그냥 겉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접을 거예요. 그래서 뭐 감침질 하듯이 해도 되고요. 공그르기처럼 엮어줘도 되고요. 그래서 고무단, 한 코 고무단 첫 번째 단 있죠? 그쯤에다가 여러분이 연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폭이 맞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금 실이 여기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제가 걸어 볼게요. 이렇게. 전 두 코씩 그냥 이렇게 걸어 볼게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걸어주고요.
또 여기 두 코에다가 이렇게 잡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이렇게 감침질 하듯이 넣고요. 또 여기 이렇게 두 코 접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끝까지 여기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끝까지 왔으면요, 이제 매듭을 한번 지어주세요. 그냥 이렇게 코 하나에다가 이렇게 걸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매듭을 바느질 하듯이 그냥 이렇게 꼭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끝실 숨겨야 되겠죠. 그래서 이 코마다 이렇게 이 안쪽 고리 쪽 부분에다가 하는 게 좋겠죠. 바깥으로 안 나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넣어서 그냥 숨겨주시면 되죠. 좀 왔다 갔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실이 이 고리 안쪽에 숨겨졌겠죠. 그래서 겉에서 봤을 때는 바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자, 여기 끝실도 마찬가지로 이 돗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코 사이사이에 넣어서 숨겨주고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끝실 마무리가 돗바늘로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용할 때는 이렇게 목에 두른 다음에 여기 고리 부분에다가 이렇게 실 여기 끝을 이렇게 넣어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작아 보이지만 이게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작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사용할 때마다 이거 넣었다 뺐다 하기 귀찮으면 그냥 이렇게 놔요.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목에다가 이렇게 그냥 끼워 주셔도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대신에 조금 늘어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변형 고무뜨기로 쉽게 떠볼 수 있는 너음 목도리 뜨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